일단 전에 좋았을 때 거 몇 개 좀만 더 보죠. 또 원인을 찾아야 되니까 계속. 이 팔 돌아가는 게 뒤에가 훨씬 커요. 훨씬 크고 던지는 것도 똑같은 화면이거든요. 요, 요 전거. 요거 보면 탕 하고 골반을 넘긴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얘가 던지고 탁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.
네.
네? 넘어간단 말이에요. 오른쪽 골반이.
네.
근데 오늘은 어떻게 돼요?
네.
네? 던지고 오른쪽으로. 얘가 탕! 아유, 여기서 팔이 탁 올라와서 팡 때리고 넘어와줘야 돼요. 여기 보면 못 넘어오잖아요.
그러니까 계속 이 뒤 저기가 없이 그냥 이러고 끝났는데
네.
몇, 몇 번은 앞으로 좀 나가려고 했던 게 몇 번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게 몇 번 없었던 것 같아요, 오늘.
네. 네, 네. 그래서 아무튼 회복하는데 좀 집중을 하시고 집에서도 기초 체력, 스쿼트, 런지, 그 다음에 이제 뭐 복근 운동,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, 맨몸 운동. 네. 그리고 오시, 오셔도 바로 공 던지지 마시고, 네?
네.
바로 공부터 던지지 마시고 몸 좀 풀고, 그리고 좀 순차적으로 몸을 쫙 끌어올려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몸 많이 풀어야죠.
그러니까 이 몸, 선수, 프로 선수들은 몸 푸는 것도 루틴이 있거든요. 자기, 왜냐면은 지금 이 상태로라면은 선발 투수밖에 못 나가요. 왜냐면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.
준비 때문에.
근데 이제 컨디션이 좋을 때는 루틴대로 하면은 자기가 어느 정도 돼야 딱 마운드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아니까.
네.
근데 지금은 몸 푸는 것부터 해서 루틴이 안 잡혀 있다 보니까 딱 처음에 오면은 팔체조 우리 했던 거 알죠?
네.
팔체조 하고, 그 다음에 tubing 당기고, 그 다음에 웨이, weighted ball 던지고, 그 다음에 공 망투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운드 올라가요. 그런 루틴으로 가야 돼요. 그게 제가 그냥 괜히 한 게 아니라 매뉴얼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도 들어오시니까 바로 그냥 공 던지고 계시더라고요.
어.
어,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루틴이 깨지는 거예요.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오케이.